차도 옆에서 타다가 차에 치일 뻔한 적이 있었어요. 무섭고 세 달 동안 자전거를 못 탔었어요.
오, 맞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저희 자전거 문화 사회적협동조합에서는 지금 영유아부터 성인까지 생애주기별로 이제 자전거 안전교육을 맡고 있고요. 아이들이 자전거를 얼만큼 안전하게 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회전 일 초, 좌회전 일 초. 좋습니다.
자전거를 타기 전에 이제 의무적으로 이제 헬멧을 꼭 착용을 해야 되니까요. 이제 헬멧 쓰는 방법, 그 다음에 자전거를 어떻게 안전하게 타고 내리는지. 자전거 타고 내릴 때 거치대를 체결하고 왼쪽으로 타고 내리게 되면요, 차랑 사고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저희는요, 오른쪽으로 타고 내리는 연습을 하면 그만큼 자전거 사고율이 줄어들고요. 초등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자전거 코스를 돌면서 실습 시간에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전용 도로. 그러면 여기는 뭘까요? 그렇죠. 두 번째. 처음에는 자전거 안전교육 실시를 하자. 예를 들어서 이제 수신호, 내가 어디로 갈 건지 뒤에서한테 알려주면 그것 또한 사고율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자전거는 차라고 되어 있는 이제 인지도가 높아져야 됩니다. 뭐 청소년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데 지금 성인들 또는 이게 좀 연세가 많은 분들이 대부분 많이 모르고 있어가지고 성인 교육까지 해서 이 자전거는 차라고 인식을 바꿨으면 하는 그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자전거 타기 전에는 어, 자전거 규칙에 대해 잘 몰랐는데 자전거 교육을 받고 나니까 이제 자전거 규칙에 대해 자세히 알게 되었어요. 지금 아직 그 교육을 안 받은 친구들은 어, 빨리 교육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규칙에 대해 모르니까 위험할 것 같아서 받아봤으면 좋겠어요.
뒤에 보고 신호하고 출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초로 이제 발달장애 아이를 위한 이 밸런스 자전거 교육을 또 진행하고 있습니다. 일반 아이들보다도 반복적인 이런 교육을 진행을 꼭 필요하고요. 그다음부터는 이제 중심 잡고 자전거를 여러 군데 갈 수 있는 데까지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뒤에 확인, 수신호,
자전거는 제대로 알고 타면 좀 재밌는 교통수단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저희도 앞으로 자전거 규칙을 잘 지켜가지고 어, 안전하게 자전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